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멘토 David입니다. 자, 오늘은 19강을 할 차례이죠. 그 전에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18강 late fee를 리뷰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시작할 때마다 리뷰를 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의도가 있지만 여러분들 복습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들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설사 여러분들이 복습을 따로 하지 않으셔도 제가 이렇게 복습을 시켜드림으로써 도움을 주고자 하는 거니까 좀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 자, 이 단어 기억나시죠?
Fee.
fee, 요금이라고 썼던 단어고, 자, 그리고 이제 fee, 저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fee의 대표적인 종류가 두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는 그 전 단원에 배웠던 late fee, 연체료가 있었고, 두 번째는 entrance fee라고 해가지고 입장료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seem.
Seem.
자, seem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뭐인 것 같다라는 표현이었고, 제가 이 전 단원의 grammar point로 seem plus 형용사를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seem이 주체가 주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you seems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it seems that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quite는 꽤라는 뜻이었고, 세 번째로는
Check out.
check out. 어떻게 보면은 그 전 단원의 핵심 표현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떠한 어떠한 것을 대출받다. 자, 그래가지고 이러한 check out을 할 때는 보통 뭐 책을 대출받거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대출받을 수 있는데, 이 has been checked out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그 전에 배웠던 수동태의 개념, 과거분사의 개념이 조금 더 먼저겠네요. 그래서 과거분사의 개념, 수동태의 개념, 현재 완료의 개념까지 이 세 개가 모두 다 이렇게 합쳐져 있는 개념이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좀 잘 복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나가야 될 부분은 새로운 주제, borrowing a book from another library인데요. 자, 일단 borrow 같은 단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무엇을 빌리다라는 뜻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저희가 이제 빌리다라는 건 borrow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어떤 방금 리뷰했던 check out도 비슷한 맥락으로 들어갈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들 도서관 A라는 도서관에 갔는데 여러분이 찾는 책이 이 A라는 도서관에 없는 경우 뭐 종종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다른 library를 찾아봐야 되는데, 그럴 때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표현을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를 실제적으로 어떤 대화 상황에 써먹을 수 있는지까지 오늘 해보도록 하죠.
Contact.
Contact.
첫 번째 단어는 contact이란 단어입니다. 연락하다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 contact이라는 단어의 기본, 아예 조금 그 중심적인 의미라고 보자면 contact은 연락하다보다 이렇게 터치한다? 그리고 어떠한 손으로 뭐 어떤 부분을 이렇게 닿다? 그런 부분의 의미가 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의 의미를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터치하고 이렇게 누구와 어떤 얘기를 할 때, "어, 저기요" 하면서 이렇게 터치할 때 이러한 개념에서 이제 연락하다라는 개념까지도 이렇게 파생이 된 거죠. 그래서 예문에 보시면
If anyone has found it, please contact me ASAP.
한 번 더.
If anyone has found it, please contact me ASAP.
ASAP라고도 하고 ASAP이라고도 하고 이건 제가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If anyone has found it. 여러분, 여기 현재 완료 나왔네요. 현재 완료. 자, 우리 복습합시다. 리뷰합시다. 현재 완료의 핵심은 과거와 현재와의 연관성. 그러니까 누군가 이 어떠한 것을 이 it이라고 하는 게 지금 여기서는 뭐 구체적으로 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과거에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그 잃어버린 상황이 지속되다가 그거를 찾아야 그 과거에 이 잃어버린 것을 찾으려는 행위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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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관이 되어 있다가 찾은 거죠. 그래서 현재 완료를 쓰게 된 거고 please contact me, 저에게 연락 주세요. contact 사람, contact 플러스 사람이 낫겠네요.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연락하다 ASAP. 와, 여러분, 재밌는 표현이 나왔네요. 자, 저번에 여러분들 제가 줄임말로 for your information FYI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이거. 자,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As soon as possible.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걸 영어로 그냥 하면 가능한 빨리, 뭐 최대한 빨리, 여기서는 뭐 즉시라고 했네요. 그래서 as soon as possible. 자, 이거를 발견하신 분이 있다면 최대한 저에게 빨리 연락을 주세요 라는 뜻으로 쓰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채팅을 하거나 뭐 여러 가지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해외 이런 비즈니스 상황에서 이메일 같은 것을 여러분들이 좀 쓰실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상대방의 업체, 협력 업체에 이 내용을, 이 information 아니면은 뭐 reply, 뭐 답장을 좀 최대한 좀 빨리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도 ASAP를 활용한다는 거 여러분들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Look up.
Look up.
두 번째 단어는 look up입니다. 자, look up은 무엇 무엇을 찾아보다 라는 뜻인데 이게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단순히 찾는다기보다 사전, 참고자료, 컴퓨터 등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은 여기서 look up 이라는 단어는 어떤 데이터베이스가 기본적으로 깔려져 있고 그 안에 있는 어떤 information을 저희가 찾으려고 할 때 look up 이라는 단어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의 grammar points, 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동사의 의미를 동사에 추가로 의미를 형성해주는, 그리고 그 의미 형성해주는 게 전치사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여러분들 이 look이라는 단어 자체를만 보자면 보다란 뜻이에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근데 look up이 있고 look out이 있고 look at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는 look up이나 look at이나 이런 뒤에 나오는 up, at 뭐 이런 전치사, 뭐 부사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전치사로 보자면 look at으로 봅시다. 그럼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요. 이 look이라는 보다라는 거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자는 거예요. 보긴 보는데 어떤 at에 더해서 어떠한 특정한 곳에 탁 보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동사, 부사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여기서 말하는 up이라고 해봅시다. 보는 건데 계속 이렇게 찾아보고 다시 위로 올려다가도 찾아보고 다시 이렇게 보다가 좀 이렇게 위로 올려다가도 찾아보고, 그러니까 이 look이라는 보다라는 뜻에 어떤 at이 들어가서 특정한 부분을 보거나 up을 보거나 뭐 어떠한 자료에서 계속 이렇게 뒤집어 보면서 up 위를 보면서 찾아보고 look out 밖을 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동사에 추가로 의미를 형성해 주는 걸 이 동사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부사 이런 걸 해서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뭐 방금 말씀해드린 example들을 정리해 보면 look up, at, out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check이라는 단어 우리 이전 시간에 배웠잖아요. 이거를 check 확인하다도 되지만 check out이라는 표현으로 써가지고 이게 또 막 대출하다는 뜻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 look up, look at, look out, check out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여기서 포인트 하나 들어갑니다. 자, 대명사가 목적어가 되었을 때, 목적어가 된다라는 건 보다의 대상이 되고 check out이 하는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냥 대상이라고 조금 더 써보시죠. 목적어가 되었을 때 위치. 자, 잘 알아두세요. 위치는 동사와 전치사 부사 사이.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자, check out it이 아니라 check it out. Look at it이 아니라 look at it이 아니라 look up it이 아니라 look it up. 혹은 look it 뭐 look it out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Check it out이 제일 정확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 위치를 잘 알아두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실제로 시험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니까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말이 좀 길어졌는데, 자, 두 번째 단어.
Look up.
그래서 오늘의 grammar point. 동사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부사 잘 알아두시고요. 예문 한번 봅시다.
Every time I look up a word, I spend a few more minutes reading about other words.
한 번 더.
Every time I look up a word, I spend a few more minutes reading about other words.
자, 여러분 중요한 표현들이 많이 나왔는데 every time은 뭐뭐 할 때마다는 뜻이에요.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 자, 두 번째는 I look up a word. 여러분 봐봐요. A word를 it으로 바꿨다고 쳐봐요. 그러면 대명사가 되면 동사와 전치사, 부사 사이. Look it up. Every time I look it up. 이렇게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는 그냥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써도 상관없다라는 거. 그래서 단어들을 찾을 때마다 I spend a few more minutes reading about other words. 자, 또 중요한 표현이 하나 더 나왔네요. Spend, spend, 시간, ing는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ing는 뜻은 뭐냐면 뭐뭐 하느라 시간을 보내다 라는 뜻인데 핵심은 이 reading, 이 spend 다음에 spend는 무엇을 활용 쓰다라는 뜻인데 시간 다음에 나오는 이 동사에 항상 뭐가 붙어야 된다? Ing 형태가 붙어야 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I spend a few more minutes read about other words라고 하면 be reading이 돼야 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여기서 read about 또 나왔네요. 동사 플러스 형용사, 아니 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나왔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늘 많이 쓰이니까 이런 표현들 뭐 look up, look at, look out, check out, read about 이런 거 그냥 다 여러분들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Come up도 또 나왔네요.
Come up. Come up.
Come up은 생기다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생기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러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좀 접근하자면 무엇이 발생하다 정도로 보셔도 좋아요. 그래서
I'm afraid something urgent has come up, and I won't be able to meet you this afternoon.
한 번 더.
I'm afraid something urgent has come up, and I won't be able to meet you this afternoon.
자, 조금 길어서 shadowing에 패스하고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I'm afraid something urgent has come up. 자, 여러분, 제가 이미 말했던 문법적인 내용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Has come up. 자, 계속 그 현재 완료 쪽으로도 볼 수 있는데, 자, 봅시다. I'm afraid. 뭔가 좀 죄송하지만 something urgent has come up. 여러분, 여기서 something urgent 이것도 문법적으로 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텐데, 여러분 이게 urgent라는 뜻이 urgent라는 뜻은 뭔가 긴급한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 봅시다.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이 something이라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봅시다. 형용사는 앞에서도 수식해 줄 수도 있고 뒤에서도 수식해 줄 수 있어요. 근데 왜 urgent something이 아니라 something urgent가 된 이유는 잘 들으세요. 이렇게 thing이 붙은 명사들은 항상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다시 한번요. 이렇게 뭐뭐 thing이라고 끝나는 명사들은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는 경향이 많다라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Has come up. 무슨 일이 생겨서 and I won't be able to meet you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못 뵐 것 같아요. 자, 여러분 be able to는 여러분들 저희가 조동사 시간에도 한번 볼 수 있는 표현인데 조동사 can 배웠죠. Can. 이 can을 세 단어로 풀어 쓰세요 라고 하면 be able to가 돼요. 뭐뭇이 뭐 그러니까 이제 뭐 불가능하다는 거죠. 이번 오늘 오후에 보는 것이 좀 불가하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로 한번 대화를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제가 이제 사서의 상황은 동일한데 이제 뭐 책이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이때 Do you need help with something? 뭐 무엇을 좀 도와드릴까요? 뭐, 뭔 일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뭐 말을 해도 좋고요. 아니면 이전에 배웠던 뭐 May I help you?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당연히 배웠던 표현 Do you need help with something? 이로 가봅시다. May I help you랑도 똑같고 Can I help you도 똑같고 What can I do for you랑도 똑같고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그동안 배웠던 거 다 한번 복습해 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Do you need help with something? 그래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했을 때, 자, 동의어 여러분 싹 다 정리합니다. May I help you도 있겠고, 다음에 그냥 그동안 배웠던 거 싹 복습한다 생각하세요. What can I do for you? 뭐 이런 식으로. I'm looking for this book.
I'm looking for this book.
자, 이 책을 찾고 있습니다. 자, 그럼 뭐라고 할까요? 일단 이 책이 여기 없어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 배웠던 표현을 한번 써봅시다. The book is already, 이미란 뜻이죠. Checked out. 이전에 배웠던 표현이죠. So I can't look up the book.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오늘 저번 시간에 배웠던 표현도 써보고 check out에서 can't look up the book, 이 책을 어떠한 그 데이터베이스 상에서 저희가 찾을 수가 없네요.
How come you can't look up the book?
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왜 이 책을 찾을 수가 없나요? 여기 도서관이잖아요. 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이게 뭐 already checked out 됐다는 이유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I will contact the librarian in another library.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럴 때는 I'm sorry 같은 거 하나 같은 거 붙여주면 딱 좋죠. I'm sorry. I will contact the librarian in another library. 아, 죄송합니다. 다른 그 도서관에 있는 제가 사서분에게 한번 연락을 해보도록 할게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생각보다 여러분 도서관에 책이 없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럴 때는 뭐 다른 사서분에게 연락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I don't think that this library has the book you're looking for.
아, I don't think that this library has the book you are looking for. 아, 여기 뭐 지금 당신이 찾아보고 있는 책이 아마 뭐 이 library도 없고 뭐 저기 library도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좀 약간 뭐랄까 지금 자신이 찾는 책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지금 이 고객분은 조금 약간 좀 회의적인 약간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여러분들 이럴 때는 결국에는 계속 이제 I'm sorry, I will contact the library in another library에 있는 librarian에게 연락을 해보다든지 아니면은 좀 이런 것도 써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I will I will find the book. 우리가 배웠던 표현 ASAP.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최대한 빠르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물론 <laughs> 여러분들 대화하는 상황에서 ASAP라고 쓰진 않아요. 그냥 I will find the book as soon as possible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겠죠. 근데 여기는 일단 저희는 챗을 하는 상황이니까 제가 오늘 배운 표현이라 그냥 ASAP를 쓴 거죠. 그 다음에 좋습니다. 오늘 배웠던 표현으로 대화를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배웠던 거 복습 먼저 들어갑시다. contact은 이렇게 터치하는 것도 있지만 연락하다라는 표현으로도 쓰고 ASAP는 여러분들 방금 말씀드렸듯이 최대한 빨리 자주 쓰는 표현이라는 거. 그 다음 look up. 오늘의 grammar point, look 플러스 전치사 혹은 부사로 쓰여가지고 동사의 의미를 정확하게 세분화시켜주고 좀 이렇게 활용해 주는데 look up, look at, look out, check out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다양하게 많이 쓴다라는 거. 대신 중요한 건 대명사가 목적어 대상이 되었을 때의 위치는 동사와 전치사, 부사 사이라는 거 좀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 spend 시간 ing라는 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come up 생기다, 발생하다. 그 다음에 urgent 뭐뭐 thing으로 끝나는 건 뒤에서 수식을 많이 해주고 dialogue에서 do you need help with something은 may I help you? What can I do for you랑 같은 뜻이라는 거. 오늘 복습도 완벽하게 끝냈습니다. 여러분 꼭 복습하시고요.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